안녕하세요. 즐거운 최작가입니다. 오늘은 보시다시피 핏기가 채 가시지 않은 소고기 스테이크를 구워보려고 합니다. 이 스테이크는 집안 냉동실에 있던 건데요. 아마도 제가 홈쇼핑에서 구매를 했다가 까먹고 구석에 처박아 두었던 것 같아요. 지금 소금 후추로 밑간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소고기는 언제 먹어도 즐거운 그런 음식 아니겠습니까? 올리브유가 좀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기름이 사방에 튀는데 말이죠. 어쨌든 소고기를 놓고 익힙니다. 기름이 튀죠? 사방으로 튑니다. 이렇게 되면 주방이 스케이트장처럼 미끄럽죠? 일단 뚜껑을 덮어볼게요. 자, 뒤집어 주었는데요. 지금도 기름이 엄청 튀고 있죠? 좀 걱정스럽긴 합니다. 자, 저 혼자 먹으니까 좀 잘라줄게요. 저는 고기를 아주 작게 자르는 편입니다. 소고기 익는 소리가 엄청 크게 들리는데요. 눈 감고 들으면 마치 비가 오는 소리 같기도 합니다. 자, 가위로 잘게 고기를 부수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술안주가 될 것 같기도 한데요. 보니까 속은 아직 안 익었네요. 조금 더 익혀야 될 상황입니다. 자, 지금 고기가 잘 익고 있는 중이죠. 고기를 자를 때마다 꼭 미용실에서 머리를 자르는 것 같은 기분인데요. 어쨌든 먹기 좋은 크기로 잘 잘라주었습니다. 소고기는 정말 많은 영양분이 있기 때문에 어린이들, 노약자들 모두가 즐겨 먹으면 건강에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지금 소고기를 뒤집어가며 잘 익혀주고 있는 중인데요. 오늘도 즐거운 저녁 식사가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양은 좀 적어 보이긴 한데 한 끼 식사로 이 정도면 저는 충분합니다. 자, 뚜껑을 좀 덮고요. 조금 속까지 익도록 기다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죠? 왜 흔들어 줄까요? 자, 이렇게 해서 소고기 스테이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접시에 옮겨 담도록 하죠.
자, 식탁으로 공중 비행 중입니다. 보기만 해도 먹음직한데요. 저는 오늘 이 소고기를 먹고 덩실덩실 춤을 출지도 모르겠습니다. 매우 즐거운 시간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 맛있는 소고기 스테이크에 오늘은 막걸리가 함께 합니다. 막걸리는 역시 지평생 막걸리죠. 오늘도 즐거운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